오. 네, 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임정빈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유혜정입니다.
음, 오늘 날씨가 어제보다 사 도가 오르면 진짜 완전 저 오긴, 오는 길 냉모밀 먹었는데 너무나 여름에 마신 것.
반갑습니다. 오, 맞아요. 어, 맛있겠다. 그치, 완전 넘나 여름이고.
네.
오늘 저도 반팔을 무조건 꺼내 입어야겠더라고요. 너무 더워서.
맞아요.
아, 정말.
아, 저희가 오늘 또 준비한 상품을 이제 또 복나들이 하면 또 컵라면 빠질 수 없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아, 일단 제가 물 좀 드릴게요.
음. 네. 어, 그쵸. 와. 그쵸. 네. 네. 어, 너무.
연기가, 연기가 나는 것.
그 뚜기, 뚜기, 오뚜기, 오뚜기인데 진짜 여름에 입맛 진짜 없잖아요.
예.
그러니까 밥보다 면 진짜 많이 땡기고, 막 요리를 해먹기보단 그냥 빨리빨리 빨리 해서 먹는 그런 게 더 좋은데 오늘 딱 그런 구성이 맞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 맞습니다. 오늘 즉석 요리의 대가 오뚜기에서 지금 저희가 핫한 아이템들로 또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.
네. 그쵸. 와우. 네.
일단 삼 대 짬뽕 요즘 막, 막, 막 경쟁 업체들에서 막 오는데 가장 후발주자로 출시됐는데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진짬뽕 준비했고요.
음. 그쵸. 오. 네. 네. 그렇죠.
그 다음에 짜장 빼먹을 수 없어 진짜장.
네. 와우. 그쵸.
거기다가 즉석 덮밥으로 여섯 종을 준비했고요.
네. 네.
여기다가 오늘 프레시 햄까지 여러분들 즉석 요리들로.
와! 네. 그러니까 이거 진짜 자취생분들 정말 좋을 것 같고요.
네.
신혼부부들한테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밥하기 귀찮잖아요.
그러니까요.
네.
제가 이제 막 이렇게 젊은 친구들이 먹는 게 라면이라고 생각하잖아요.
네.
약간 청춘 막 길거리에서 <laughs> 배고프니까 컵라면 수돗물 <laughs> 수돗물까지 요즘 아무 너무 정수기 시설이 잘 돼 있어서 그렇게까지는 안 되지만 이게요, 저희 아버님께서도 너무너무 좋아하세요.
어, 어. 어, 맞아, 맞아, 맞아. <laughs> 맞아. 어, 수돗물. 어, 너무. 네. 네. 응. 어우, 진짜.
진짜 여기다가 파 썰고 약간 뭐 좀 먹고 싶은 거 넣어가지고 이거 하나에다 밥 한 공기 뚝딱 하시는데 젊은이들만 먹는 게 아니에요.
네. 어, 네네네. 어, 그쵸.
맞아요.
진짜 이거는 나이들, 저희 아빠도 되게 좋아하세요. 이 자, 진짬뽕이 왜냐면 진짜 얼큰한 그 맛이 있기 때문에.
그쵸? 맞아요. 그래서 저희가 오늘 먹방을 찍을 건데 지금 쿠쿠님 들어와서 먹방 지대로다.
네. 그쵸. 아, 반갑습니다.
두 분 닮았다.
와.
두 분 닮았대요.
아, 진짜요? 전 좋아요.
뭐?
저 정민 씨 너무 좋아해요.
네. 저도.
아. <laughs> 어?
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아, 감사합니다.
네.
점프리님 뭐 먹방 하나요? 저희 오늘은요 진짜장이랑 진짬뽕을 먹어볼 건데요.
아, 네. 그쵸. 와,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
짬뽕을 여기다 끓여 냄비면으로 끓여보고 국물이기 때문에 컵라면보다는 약간 요게 더 오리지널일 것 같아요.
네. 어, 맛있겠다. 어, 그렇죠, 그렇죠. 어, 맞아요. 요거 오리지널을 먹고, 그 다음에 진짜장은요, 좀 여러분들 간편하게 드실 수 있도록 저희가 미니컵에 또 먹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.
네.
다양한 먹방 기대해 주시기 바랄게요.
네.
네.
어, 지금 물을 끓이려면 잠깐만 제가 뚜껑을 한번 가져와 볼게요.
음. 어, 네네.
뚜껑을 해야지.
지금 저희가 그럼 잠깐 구성 좀 알려드릴게요. 지금 보시면요, 오뚜기 덮밥 육 종이 좀 가는데 얘가 이제 만 사천 원인데 이걸 두 개씩 가지고 가게 되면 열두 종이 가거든요. 열두 종이 가는데 이만 육천 원에 갈 수가 있고요.
네.
진짬뽕 이거 하나에 네 개 들어있어요. 요거 이제 네 개 들어가 있는 게 이제 여덟 개가 간다는 거죠.
네.
이게 이제 삼만 칠천, 한 박스 가는데 삼만 칠천사백 원이고, 미니컵은 이제 진짜봉 미니컵은 삼만 이천, 아, 죄송해요. 이만 삼천이백 원이고요.
네.
근데 만약에, 어, 나는 이 봉지라면도 그리고 이 미니컵도 둘 다 필요하신 분들 두 개 다 가져가시는 구성도 있습니다. 그 구성은요, 저희가 사만 삼천 원으로 다 가져가실 수 있겠고요.
네, 여기다 이제 햄도 있는데, 이제 프레시 햄이 지금 이백 그램짜리 만 팔천 원이 있고요.
네. 네. 오우. 네.
삼백 그램짜리 이만 육천오백 원 모두 다 열 개씩 가져가시면 이 가격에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.
어, 그쵸. 네.
이제 짜장으로 넘어갈게요.
네.
진짜장 네 개 들어있는 거 한 팩이 지금 한 박스에 서른두 개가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
네. 음. 어, 그쵸.
이게 삼만 천구백 원이고요.
네.
미니컵 열다섯 개 지금 옆에 이게 보이시죠?
음. 어, 제가 잠깐, 잠깐, 여기, 여기요.
예. 이 열다섯 개가 들어있는 것도 만 삼천 원, 구백 원 꼴도 안 돼요.
<laughs> 네.
짜장 네 개 멀티팩이 여덟 개 가는 거에다가 미니컵 열 개 가는데 삼만 구천구백 원에 모두 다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.
그러니까요. 네. 그쵸. 와우. 네.
지금 따져보니까 이 계단 가격들이 지금 천이백 원 꼴도 안 돼요.
그렇죠. 네. 음. 그러니까요.
마트 가도 천삼백오십 원 정말 싼 데 찾았는데 천삼백오십 원 꼴이더라고요.
진짜. 맞아요. 진짜 싼 데가. 음.
근데 오늘 천이백 원에 꼴도 안 되는 것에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.
맞아요. 네. 그쵸.
지금 물이 끓어서 제가 흥분을 했어요.
맞습니다. 어, 그러니까 이미 약간 싸워놓은 기분이. <laughs> 이렇게, 어서 한번 끓여볼까요, 그럼 정우씨?
네, 지금 끓고 있는데 먼저 제가 짜장을 끓여볼게요.
음. 네. 네. 아, 맛있겠다.
일단 이 안에 있는 구성을 보여드리면 여러분들 면발 보고 기절하실 거예요.
네. 어, 진짜.
자, 일단 뜯어봅니다.
네. 음.
딱 하면 일단 사이즈가 미니컵이어서 그런지 아담해요.
아, 귀여워.
딱 출출할 때 약간 야식 생각나게 난데 너무 짜장면 한 그릇 시키기에는 약간 부담스럽고 그럴 때 딱 이 미니컵을 드셔주면 좋을 것 같아요.
진짜. 네. 어. 어, 그쵸, 그쵸. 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너무 앙증맞게 귀여워서 진짜 뭐 캠핑하실 때 무조건 필요하실 것 같고요.
네.
집에서도 그냥 간단하게 간식거리로 먹으셔도 너무 좋을 것 같네요.
맞아요. 그리고
음.